문형배 후보자, 헌법재판관 후보자의 지명되심을 축하드리고, 평소에 문 후보자께서 뭐 살아오신 삶의 궤적 그냥 담담하게 그냥 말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우리 문 후보자하고 사법연수원 동기입니다. 벌써 30년이 넘었는데 오랫동안 지켜봐 왔습니다. 그러니까 평소대로 그냥 담담하게 그냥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자의 좌우명이 그 칸트의 그 어떤 사람도 수단이 될 수 없다.
네. 네.
바로 거기에 인간적인 존엄성이 존재한다.
네.
그렇다고 저 가정법원장 취임사에서 뭐 밝힌 걸로 그렇게 나와요.
네. 네. 네.
법관으로서의 이력, 또 인간 문형배가 걸어온 행보, 또 제가 연수원 시절부터 개인적으로 겪어온 우리 동기 문형배를 종합하면은 후보자가 인생에서 가장 중시했던 것은 사람 존중, 그리고 사회적 약자 배려, 이런 게 아니겠나 싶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특히 또 법관으로서는 사건 당사자를 재판의 객체로 보지 않고 존엄한 인간으로 인식하고, 법원은 또 인간적인 법원이 돼야 된다. 그런 생각을 평소에 갖고 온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쭉 살펴보니까 후보자께는 그 소위 말하는 그 우리법 연구회 회장을 역임한 거, 그래서 이념적으로 좀 편향된 사람 아니냐.
네. 네.
안 그래도 뭐 지금 진보가 많은데 또 진보가 들어가면 이게 이 균형이 맞냐, 뭐 이런 게 가장 큰 문제로 뭐 지적할 수 있는 점으로 보여지는데 그 외에는 잘 안 보여요. 근데 보니까 후보자가 했던 그 판결 중에 그 이명박 정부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한 낙동강 사업, 4대강 사업 취소 소송에서 4대강 사업은 적법하다 이렇게 판결 내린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때 뭐 이거 다 졸속으로 했고 문제가 많다고 그랬는데 이걸 어떻게?
네. 저는 그 사업에 적절하냐 부적절하냐 그거를 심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 제가 본 것은 법적인 절차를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 그리고 재량을 남용하여 위법할 정도로 그 권한 남용이 이루어졌느냐, 그 두 가지만 봤습니다. 저는 그 근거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버스 기사 대기 시간이 근로시간이다라고 한 1심 판결을 항소심 재판장 하면서 뒤집은 적 있습니까?
네. 네.
이건 노동자한테 불리한 판결인데.
맞습니다.
그건 또 왜 그랬어요?
사실 그 시내버스 기사의 대기 시간에 관해서 제가 속한 부산고등법원은 근로시간을 볼 수 없다라고 판결했고 대구고등법원은 근로시간을 볼 수 있다라고 판결했습니다. 그 판결이 대법원에서 3년 6개월을 계속 중이다가 저희 재판부가 확정이 되고 대구고등법원은 깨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도 저는 사실과 법리만 봤지 이게 노동자 편이냐 사용자 편이냐 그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후보자의 그 재판 판결 그 성향을 보면은
네.
의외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왜 자꾸 저 후보자에게 그 편향된 이념의 소유자 아니냐 이런 저 의혹을 자꾸 제기하는지, 아마 그게 이제 우리법 연구회 때문인 걸로 보여지는데, 우리법 연구회가 어떤 단체인 줄 알고 들어갔어요?
네. 저는 네, 헌법과 형법을 주로 연구하는 학술 연구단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왜 들어갔어요?
그리고 제가 지방에 살다 보니 나태해지기 쉽고 독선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해서 가입했습니다.
우리법 연구회에 들어간 이유가 그런 거라면은, 그러면 왜 우리법 연구회에, 참, 회장은 왜 했습니까, 그러면?
네. 회장할 사람이 없다고 해서 했습니다.
없다는 게 그 무슨 얘기예요?
종전의 회장이 17기인데 그 서울에는 회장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저보고 제가 18기니까 하라고 여러 차례 요청을 해서 제가 그냥 부득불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저 회장, 저 어디야, 가입했을 때 우리법 연구회가 그런 이념적 편향이 의심받고 있던 그런 때였습니까? 아니면 또 저 회장할 때는 또 어떤 때였습니까?
제가 96년도에 가입했는데 그때는 편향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회장은 언제 했죠?
2009년에 했습니다.
2009년이면 그때는 좀 문제가 됐을 때 아닙니까?
예. 2009년에는 문제가 됐을 때입니다.
예.
그런데 저는 학술 연구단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선배가 회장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회장을 했습니다.
우리법 연구회는 제가 알기로는 이념 편향보다는 그 사법부 지상주의 같은 그런 토의를 많이 한 곳 아니냐.
그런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요즘 사법농단 사건 이런 국면에 있어가지고 너무 법원이 완전 무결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상대적으로 염결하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고 뭐 오히려 다른 곳에서 공격하는 것이 부당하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 점은 인정하십니까?
그런 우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후보자께서 쭉 하신 거 보면은 법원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법관의 지위와 역할에 대해 가지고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서 국민에게 다가가고 또 보다 나은 재판을 하는 그런 자세, 법관으로서의 자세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막 국민들이 법원에 대한 신뢰를 더 줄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요번 사법농단 사태 바라보면서 후보자의 소회는 어땠습니까?
네.
이거하고 좀 다른데.
네.
예, 답변하세요.
법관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독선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은 독선을 보장하기 위해서 주어진 제도가 아닙니다. 그걸 해소하는 방법은 결국 타인과 부단한 대화를 하고 그걸 성찰로 이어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평소에 했던 얘기에 비해서 사법농단은 너무 어마어마한 일인데 거기에 대한 소회가 어떠냐 이걸 물었던 건데 지금 답변 뭐 하시겠습니까?
네. 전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